안녕하십니까. 2022년 8월 2일 최병묵의 팩트 시작하겠습니다. 세계일보 보도를 보니까 묘한 기사가 나왔습니다. 바로 건진법사. 잘 아시죠? 뭐 전모 씨라는 사람인데 윤석열 대통령 후보 선거운동 과정에서 윤석열 대통령을 안내하고 뭐 이랬다는 영상이 나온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과 관련한 기사가 나왔습니다. 내용이 비교적 구체적입니다. 건진법사가 고위공무원인 A씨한테 중견기업인의 세무조사 무마를 부탁한 사실을 파악하고 조사 중이다. 이런 기사가 나왔거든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건진법사가 기업인 B씨라는 사람하고 만나는 자리에 고위공무원인 A씨를 배석을 시켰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 얘기는 결국 이거죠. 이 B씨의 기업이 세무조사를 앞두고 있었는데 세무조사를 앞두고 있을 때 그 세무조사를 무마해 주겠다고 건진법사가 얘기를 해서 고위공무원인 A씨를 배석시켰으니까 결국 A씨한테 청탁을 했을 것이다. 이런 대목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렇게 A씨, B씨, 그 다음에 건진법사 이렇게 세 사람이 만난 자리에서 고위공무원 A씨한테 아, 오늘 뭐 세무조사 우리 이제 곧 할 것 같은데 뭐 상황이 어쩌고 저쩌고 해서 애로사항을 언급했다. 그러면서 세무조사 무마를 요청했다. 뭐 이런 보도 내용이고요. 이거 상당히 팩트가 있는 것처럼 느껴지지 않습니까? 그런 내용이고, 그 다음에 이뿐만 아니고 건진법사가 이 세계일보 보도 내용을 얘기하는 겁니다. 최근 기업인들을 두루 만나서 김건희 여사와의 관계를 과시하면서 각종 민원을 해결해 주겠다. 이런 식으로 과시를 하고 다닌다. 요런 게 이제 보도 내용이고, 또 다른 보도가 있습니다. 요것도 세계일보입니다. 최근 건진법사가 윤석열 대통령 부부와의 인연을 과시하면서 이권에 개입하려 한다는 첩보를 입수하고, 이거는 이제 대통령실이 그랬다는 겁니다. 그래서 대통령실이 각 기업의 대기업들의 윤 대통령 부부와 전혀 관계가 없는 인물이다 라고 주의보를 내렸다. 건진법사 주의보를 내렸다. 이런 내용입니다. 자, 이 부분에 관해서 이 세계일보에 이렇게 돼 있습니다. 대통령실 관계자 코멘트로 이제 입장이 나옵니다. 김건희 여사와 건진법사 관련한 내용은 대선 이후로는 전혀 연락한 바가 없다. 전씨 측 사람들도, 전씨가 건진법사입니다. 사람들도 현재는 대통령실에 관여된 사람이 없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대통령실의 다른 관계자, 이게 이제 조사에 착수했느냐 뭐 여부에 대해서 확인해 줄 수 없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세계일보의 보도와 관련해서 우리가 알고 있는 객관적인 팩트는 아까 제가 잠깐 말씀드렸지만 5분짜리 동영상입니다. 그 동영상에 보면 대선 기간에 국민의힘 선거대책본부 산하에 네트워크본부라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 네트워크본부 거기에 윤석열 대통령이 들어가는데 건진법사라는 사람이 윤석열 대통령의 아주 친한 척 해가면서 뭐 윤석열 대통령이 이렇게 그 등을 이렇게 두드려 가면서 직원들을 소개하는 듯한 그런 장면이 한 5분짜리 영상이 나온 적이 있습니다. 우리가 아는 거는 그게 다입니다. 그럼 그 내용을 이렇게 보면 상당히 윤석열 대통령과 친분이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렇죠? 그게 뭐 친분이 없는 것처럼 보인다 그러면 문제가 깔끔하게 해결이 되는데 친분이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자, 그렇게 되니까 당시 권영세 선거대책본부장이 그 네트워크 본부 자체를 해산해 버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건진법사 문제는 깔끔하게 끝난 것으로 이렇게 그동안에 이제 알려져 있는데 세계일보에서 또 이런 보도를 한 거죠. 자, 그렇게 되면 우리가 지금 당시에도 건진법사 관련한 뭐 이런저런 소문들이 많고 뭐 김건희 여사가 어쩌고 저쩌고 했는데, 그런데 문제는 그때도 어디까지가 사실이고 어디까지가 의혹이고 어디까지가 허위인지가 명확하게 드러나지 않은 가운데 그냥 네트워크 본부가 해산돼 버렸거든요. 국민들한테 설명을 제대로 안 한 거죠. 아마 그런 점도 그 윤석열 대통령의 선거운동 과정에서 상당히 마이너스 요인이 됐을 겁니다. 왜냐하면 사실관계 규명이 안 된 상태에서 그냥 네트워크 본부 해산 이러고서 뭐 그 조치가 잘못됐다고 할 수는 없지만 사실 규명이 안 됐기 때문에 많은 국민들이 그냥 의혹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그냥 여전히 의혹이 남네 이러고서 그냥 넘어가 버린 거거든요. 이제 선거운동 과정에서 그렇게 됐는데, 자, 지금도 그냥 대선 이후에는 연락한 바 없다. 이거 가지고서 과연 뭐 없다. 이거 가지고서 과연 넘어갈 수가 있느냐. 대통령실 관계자라는 게 뭐 익명으로 돼 있어서 사실은 제가 뭐라고 얘기할 수는 없지만, 여하튼 없다. 연락한 바 없다. 대통령실에 그 연관된 사람도 없다라는 것만 가지고서 의혹이 해소되느냐. 그 다음에 대기업의 주의보를 한다고 해소되느냐. 왜냐면 이 세계일보 보도에 보면 기업인 있고 고위공무원 있고 뭐 그래서 마치 객관적으로 사실관계가 뭔가 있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그렇죠? 이 정도가 되면 근데 대통령실에서는 건진법사는 직접 조사할 수가 없습니다. 민간인이니까. 이게 자칫하면 민간인 사찰 얘기가 되죠. 조사할 수가 없습니다. 대신 고위공무원은 조사할 수 있죠. 공직기강 비서관실에서 고위공무원은 조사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기업인 B씨도 조사를 못할 겁니다. 그러면 이 정도가 되면 제가 보건대는 당연히 이렇게 구체적인 보도가 나왔으면 당연히 이 사실을 알아야 되는데, 거기에 대해서도 대통령실의 어느 관계자는 자, 이게 조사를 하고 있느냐 그러니까 그거에 대해서는 또 확인해 줄 수 없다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되면 일반 국민들 입장에서는 무슨 의혹이 뭔가 있기는 있는 모양인데 왜 확인해 줄 수가 없는 거지? 조사 대상이 아니라든가 아니면 적어도 조사 중이라든가 확인 중이라든가 아니면 정말 대통령실에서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민간 기업인 조사할 수 없을 거고요. 건진법사 민간인이기 때문에 조사할 수 없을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A씨, 고위공무원 A씨라는 사람은 조사할 수가 있겠죠. 그 사람은 공직기강 비서관에서 조사할 수가 있으니까. 그러니까 만약에 이런 일이 벌어지면 이 보도 내용이 사실인지 여부가 지금 불투명한 가운데 꽤 구체적으로 보도가 됐기 때문에 그러면 뭐 확인해 줄 수 없다, 관계없다 이거 가지고는 안 됩니다. 이게 이런 그 의혹이 유포되는 그 과정을 보면 의혹의 생성 단계부터 이 거치는 과정, 그 다음에 실제 유포되는 과정, 이게 이런 식으로 됩니다. 어떤 때는 해외에서 뭐 이상한 매체들 뭐 이런 데에서 뭐 보도가 처음 되고 그걸 국내 뭐 어떤 매체가 또 그걸 인용하고 뭐 그러면서 뭐 그게 이제 또 뭐 찌라시 같은 데로 돌고 이게 또 그런 유통 과정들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를 적어도 지금 대통령실에서 아는 사람이 정확하게 있을 겁니다. 그러면 그냥 확인해 줄 수 없다는 수준으로 이런 걸 넘어가서는 곤란하다. 건진법사 주의보, 기업에, 대기업에 주의보 내린다고 대기업들이 그럼 앞으로 이런 사람이 와서 아 이게 사실은 이만저만해서 내가 뭘 해줄 수 있다라고 했을 때 완벽하게 외면할 수 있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어차피 이런 일은 이 중간에 뭐 브로커 비슷한 사람들이 해결하고 다니고 이렇게 실제 그렇게 해서 해결이 된 경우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과거 우리가 최순실 씨, 최서원 씨 관련한 일, 그 다음에 그 남편이었던 정윤회 씨 관련한 일, 잘 아시다시피 그것도 지금 규명이 명확하게 안 돼 있거든요. 최순실 씨가 어떠어떠한 걸 박근혜 대통령한테 얘기를 해서 해결사 역할을 했는지 일부 뭐 이제 나온 점이 있고, 정윤회 씨 같은 경우는 그 CJ에서 정윤회 씨하고 같이 뭐 독도에 무슨 행사하러 갔다 오고 뭐 그랬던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 것들 명확하게 규명 안 된 상태에서 그냥 국정농단이라는 거로 휩쓸려서 넘어가 버렸는데, 자, 이것도 그런 싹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이 보도가 사실이든 사실이 아니든 간에 싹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이거를 그냥 뭐 윤 대통령 부부가 이 건진법사와 대통령이 된 이후에는 연락한 바 없다, 내지는 자, 이 조사에 착수했느냐에 대해서 확인해 줄 수 없다는 거 가지고 넘어갈 수 없다. 이렇게 또 넘어가서도 되지 않는다 하는 말씀을 드리고요. 이 의혹은 제가 보건대는 대통령실로서는 철저하게 의혹을 조사하려는 자세가 필요하고, 그리고 조사를 해야 하고, 그런 가운데 이 세계일보의 보도가 과연 사실인지도 확인해 봐야 되고, 그래서 세계일보의 보도를 이게 확인해 봤더니 전혀 그런 사실이 없다 라고 얘기하면 이거에 대해서 최소한도 반론이라도 청구를 해야 된다. 왜 그러냐면 이런 게 여러 가지 불씨가 되거든요. 이 불씨는 명확하게 이게 정말 앞으로 큰 불로 확인될 가능성이 있는 것인지 아닌 것인지에 대해서 분명하게 저는 짚고 넘어가야 되는 게 중요하고, 그 다음에 바로 이런 일들이 지금이라도 계속해서 생길 수가 있습니다. 알지 못하지만 지금도 누군가가 대통령실에 누구를 연결해 주겠다 그러면서 뭐 세무조사뿐만 아니고 각종 이권청탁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왜 윤석열 대통령 정부가 그게 취약하냐면 민정수석실이 없기 때문입니다. 민정수석실을 폐지했죠. 그러면 과거 같으면 뭐 민정비서관이나 아니면 반부패 비서관이 이런 부분을, 공직기강 비서관이나 이런 부분을 조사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거는 뚜렷한 한계가 있습니다. 공직자들 외에는 조사할 수가 없는 거 아닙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게 왜 가랑비에 옷 젖는다고 이런 식의 찌라시 같은 얘기들 내지는 뭐 이게 사실일 수도 있습니다. 이런 일들이 자꾸 불거지면 이게 일파만파로 이렇게 눈덩이 불어나듯이 커지거든요, 의혹이. 그렇기 때문에 민정수석실이 없어진 데 따른 여러 가지의 부작용이 있을 수 있다. 그걸 예방해야 되고, 그러기 위해서는 공직기강 비서관실이 지금보다 훨씬 더 이런 소위 반부패 기능에 앞장서서 나서야 되고요. 또 하나는 특별감찰관 제도가 있지 않습니까? 이 특별감찰관 제도는 문재인 정부에서 5년 내내 공석이었습니다. 박근혜 정부 때 왜 이석수 특별감찰관이라고 있었죠? 그 이석수 특별감찰관이 우병우 당시에 민정수석을 뭐 조사하겠다 어쩌고 하니까 우병우 수석이 이석수 감찰관한테, 똑같은 검사 출신입니다. 그러니까 형 왜 이래? 뭐 잘못 먹었어? 뭐 이런 식으로 얘기했다는 거 보도 아마 보신 적이 있을 겁니다. 그런 식으로 해서 무마하려고 했다.
이런 걸 기억나실 텐데, 그런 것처럼 그 이후에 박근혜 정부에서도 후속 특별감찰관 임명하지 않았고요. 문재인 정부는 5년 내내 특별감찰관 임명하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특별감찰관 제도는 지금도 사실은 국회에서 여야가 합의해서 특별감찰관 후보를 대통령한테 추천하면 대통령이 그 중에 한 명을 임명하도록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국민의힘도 이런 부작용들을 없애려면 당연히 특별감찰관을 국민의힘이 먼저 앞장서서 특별감찰관을 추천해야 된다. 그래서 특별감찰관이 있을 때의 대통령실 주변 친인척 관리. 왜냐하면 과거 청와대에서는 대통령 친인척 관리를 민정비서관실에서 했거든요. 담당자가 있었습니다. 물론 그 담당자가 친인척 관리 제대로 못하죠. 못하면 이제 문제가 생기는 겁니다. 그 대표적인 케이스가 문재인 민정수석 당시에 노무현 대통령의 친형인 노건평 씨 관리 못했던 것 아닙니까? 그때 문재인 민정수석이 노건평 씨를 저 봉하마을에 가서 직접 만났습니다. 만났을 때 그때 노건평 씨가 여기저기 부탁받은 부분을 가지고 이렇게 청탁하고 다니는 거를 그때 꼬리를 딱 자르지 못하고 결국 무마하고 올라와서 나중에 노건평 씨가 큰 사고를 쳤죠. 똑같습니다. 지금 그 가능성이 매우 높다. 민정수석실이 윤석열 대통령실에는 없기 때문에 친인척 관리자도 없고 사고 나기가 매우 좋은 조건이죠. 환경이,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 주변의 환경이 지금 별로 좋지가 않다. 그러면 더군다나 이런 보도가 나왔는데 이 사실관계 여부와 관련해서 자꾸 확인해 줄 수 없다는 식으로 슬그머니 넘어가려고 하는 이런 현재 대통령실의 자세가 앞으로 더 큰 화를 부를 가능성이 있어서 제가 보건대는 이것도 이 보도도 사실 여부를 확인하지 않고 그대로 이렇게 넘어갈 일 아니다 이렇게 보고요. 그 다음에 앞으로 지금 현재도 이런 제2, 제3의 건진법사 주의보 같은 것들이 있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걸 어떻게 된 일인지 명확하게 규명하고 그 다음에 이런 것들을 유사한 그 관련 사건들, 관련 혐의들을 예방할 수 있는 특별감찰관 제도나 아니면 뭐 친인척 관리하는 뭐 무슨 공무원 하나 둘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 대통령실에 뭐 그런 제도나 뭔가를 빨리 제도적 장치를 마련하지 않으면 지금 현재도 어디에선가 지금 거의 이제 석 달 가까이 지나는 셈인데 어디에선가 이런 일들이 벌어질 수가 있다. 더군다나 윤석열 대통령 주변에 뭐 건진법사뿐만 아니고 김건희 여사 주변에 뭐 각종 법사니 뭐 천공 뭐 누구니 뭐 이런 사람들이 유난히 많이 있지 않습니까? 거기다 뭐 이번에도 또 무슨 그 대통령실 리모델링 공사하는데 거기에 뭐 코바나 컨텐츠 후원 기업이 들어가 있다. 뭐 이런 보도도 또 있어서 뭐 청와대에서 대통령실에서는 아니 그 대통령실 리모델링 공사한 기업 중에 코바나 컨텐츠 후원한 곳은 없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자꾸요 누가 뭐 의혹을 제기할 때 없다 없다만 가지고서 버텨나가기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보건대는 이 보도의 사실 여부와 관련한 것도 대통령실에서 조사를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런 일들은 앞으로도 제2, 제3, 제4 계속해서 나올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것을 제도적으로 막아야 된다. 그 막는 길은 특별감찰관을 임명하는 방법 플러스 그 다음에 대통령 친인척 관리 할 수 있는 뭐 기구나 아니면 또 다른 뭐 무슨 비서관실이나 꼭 민정수석실이 아니더라도 그런 자리를 마련해 놓지 않으면 앞으로 이런 일들이 훨씬 더 많아지고 아주 심각한 국면까지 갈 가능성이 있다는 것이 이제 저희들의 경험이기 때문에 윤석열 대통령실에서는 이번 이 그 건진법사 주의보와 관련해서 이 사태를 매우 심각하게 봐야 한다. 저는 이 기사가 사실이 아닐 수도 있다고 봅니다. 물론 세계일보 보도에는 내용이 아주 구체적이긴 하지만 그래서 그런 부분을 종합해서 이른바 종합대책을 마련해야 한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고맙습니다.